배울 게 참 많아. 그럴 땐 외쳐봐 블리피. 안녕 여러분, 저예요 블리피. 오늘은 동물 친구들을 만날 거랍니다. 친구들을 만날 준비 됐나요? 가요! 배울 게 참 많아. 그럴 땐 외쳐봐 블리피. 안녕, 저예요 블리피. 오늘은 워싱턴주 시애틀에 있는 우드랜드 파크 동물원에 왔어요. 여러분, 이걸 봐요. 동물원의 정보를 알 수 있는 곳이네요. 네, 이렇게 동물원 지도가 붙어 있어요. 오늘 동물원에서 어떤 동물을 만나게 될지 궁금한데요. 이런 동물은 어떨까요? 우, 그리즐리 베어예요. 정말 멋질 것 같아요. 아니면 오, 여기에 고릴라도 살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굉장히 많은 종류의 동물들이 있네요. 홍학도 있답니다. 와우! 우와, 이 키 큰 동물을 보세요. 이 동물은 기린이에요. 기린은 아주 키가 큰 동물이죠. 그럼 오늘은 이곳의 동물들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어서 가요. <laughs> 우와, 여기 좀 보세요. 네, 이 서식지는 꼭 알래스카 같아요. 아니면 태평양 북서쪽, 아니면 캐나다요. <laughs> 네, 이 동물을 위한 음식을 가져왔어요. 자, 여러분, 먼저 여기가 어떤 동물의 서식지인지 한번 맞춰볼래요? 네, 곰이에요. 아주 덩치가 큰 곰이요. 갈색이에요. 네, 정답은 그리즐리 베어예요. 우와, 정말 굉장하네요. 자, 여러분, 전 곰의 음식을 여기에 놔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어요. 이따가 곰이 와서 먹을 수 있게요. 가보죠. 좋아요. 먼저 커피가루가 있어요. 보이죠? 네, 그냥 보통 커피예요. 여기 커피가루를 이렇게 뿌려놓으면 네, 곰이 여기 와서 구른다고 해요. 곰은 커피 위에서 뒹구는 걸 좋아해요. <laughs> 그럼 여기에도 조금. 네, 됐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도 좀 뿌릴게요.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잠깐 놓을게요. 나갈 때는 이걸 다시 가지고 나가야 돼요. 좋아요. 여기 보세요. 이건 비스킷이에요. <laughs> 예, 그리즐리 베어는 이 비스킷을 아주 좋아한대요. 자, 그럼 비스킷을 여기 이렇게 뿌려 놓을까요? 이렇게. 좋아요. 좀 더 뿌릴게요. 곰이 이걸 따라오게요. 됐고, 이게 뭐죠? Pumpkin pie spice? 냠! <laughs> 좋아요. 이것도 이 근처에 조금 뿌려볼게요.
됐어요. 아직 비스킷이 남았어요. 이걸 보세요. 네, 여기 봐요. 맛있는 과일이랑 채소가 가득 들어있어요. <laughs> 전 과일이랑 채소가 좋아요. 네, 이 샐러리도요. 땅콩 버터를 바르고 또 꿀도 묻혔네요. 냠! <laughs> 오, 이건 뭘까요? 포도네요. 우와! 오, 이건 뭘까? 바로 배죠. 여기 있는 건 당근이랑 또 사과도 있고 <laughs> 또 수박도 있어요. 네, 여기 비스킷을 놓을게요. 여긴 작은 섬 같죠? <laughs> 좋아. 다 됐고, 과일 냄새 정말 좋네요. 그리고 펌킨 스파이스를 더 뿌리고요. 됐어요. 그리고 저기 아래까지 내려갈 거예요. 저기에도 음식을 놓으려고요. 우와, 그리즐리 베어가 여기 오면 맛있는 걸 많이 먹을 수 있겠어요. <laughs> 좋아요. 이제 플라스틱 통을 치울게요. 그리고 곰을 풀어줄 거예요. 곰들이 맛있는 간식을 먹어야 하니까요. <laughs> 우와, 보세요. 저기 키마예요. 키마는 거대한 그리즐리 베어예요. 우리가 놓아둔 간식을 맛있게 먹고 있네요. 잘했어요. 여러분도 보세요. 우와! 이거 보세요. 네, 이 친구는 데이브. 그리고 데이브는 기린이에요. 데이브는 키가 정말 크네요. 맛있게 먹어, 데이브. 지금 데이브에게 로메인 상추를 먹이고 있어요. 데이브는 이 로메인 상추를 아주 좋아한다고 하네요. 안녕, 맛있어? 우와, 이거 보세요. 데이브는 혀를 사람의 손처럼 사용하네요. 음식을 혀로 잡아서 입으로 가져가요. 우와, 데이브는 멋진 동물이네요. <laughs> 여기 있어, 데이브. 여기. 좋아, 잘 있어, 데이브. 다른 동물도 만나봐야 하니까요. 어서 가요.
우와, 여긴 어디죠? 제가 있는 곳은 고릴라 서식지예요. <laughs> 저기 보세요. 정말 귀엽네요. <laughs> 지금 영양식을 나눠주고 있어요. 아까처럼 고릴라도 간식으로 먹을 수 있게요. 전 간식이 좋아요. 고릴라들은 무리지어서 사는데 그 무리 이름이 troop이에요. 그룹과 좀 비슷하죠? <laughs> 와, 여기 사는 고릴라 친구들은 모두 암컷이랍니다. 두 마리 빼고요. 덩치 큰 고릴라 봤어요? 등에 은색 털이 있고요. 네, 그 고릴라가 이 troop을 이끄는 우두머리예요. 실버백이라고 부르죠. 이곳에 사는 고릴라는 전부 Western lowland 고릴라예요. <laughs> 수컷이 한 마리가 더 있는데요. 아직 어린 새끼예요. 아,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그럼 이제 음식 먹는 걸 관찰해봐요. 우와, 이거 보세요. 네, 이건 정원 과일 풍뎅이에요. 딱정벌레의 한 종류죠. 무슨 음식을 먹고 있는지 보이나요? 우와, 네, 아마도 이건 바나나 같아요. 냠, 저도 바나나를 좋아해요. 우와, 여기가 어딘지 봐요. 여기는 곤충 생태관이에요. 네, 여러 곤충들이 놀고 먹고 잠잘 수 있는 곳이에요. 네, 여기서 살아간다고 보면 되겠죠. 우와, 여기 타란툴라가 아주 많이 있네요. 우와, 여기 아래쪽에는 그러니까 대벌레? 뉴기니 대벌레라고 한대요. 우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요. 와, 여긴 정말 다양한 벌레와 곤충이 있어요. 우와, 거미가 많네요. 오, 여긴 독거미도 있어요. 저 상자만큼은 절대 열면 안 되겠는데요. 여러분, 저쪽에 있는 다른 방에 가면 아마 벌레를 꺼내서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예, 가봐요.
우와, 이거 보세요. 우와, 이건 왕대벌레라고 해요. 우와, 이건 무슨 색이죠? 네, 맞아요. 이 벌레는 초록색이에요. 색깔을 보니까 암컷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컷은 바로 갈색이거든요. 이 친구는 초록색이고요. 네, 왕대벌레는 나뭇잎처럼 생겼죠? 네, 꼭 초록 이파리 같아요. 하지만 수컷이라면 갈색 낙엽으로 보일 거예요. <laughs> 우와, 왕대벌레는 세상에서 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는 곤충이에요. 네, 얜 아직 다 자란 것도 아니에요. 그래도 굉장히 크죠. 우와, 자세가 꼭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대단하네요. 와, 왕대벌레는 정말 멋지게 생겼어요. 우와. 우와, 이걸 보세요. 네, 이건 거미인 것 같네요. 우와, 이건 아주 커다란 거미예요. 이 종류는 Chilean rose hair tarantula라고 한대요. 우와, 안녕. 전 거미를 아주 무서워했거든요. 이제 괜찮아졌어요. 이건 굉장히 온순한 종류예요. 네, Chilean rose hair tarantula는 몸에 올려놔도 물지 않을 거예요. 얜 아주 얌전하네요. 또 털도 부숭부숭하고요. 좀 보세요. 아, <laughs> 네, 이 타란툴라는 암컷이에요. 우와, 이제 17살 정도 됐다고 하네요. 우와, 정말 귀여운 쪼꼬미네요. 에, 쪼꼬미는 아니고 <laughs> 아주 크죠? <laughs> 우와, 이건 뭘까요? 얘들은 화려한 꽃딱정벌레라고 해요. 와, 정말 반짝반짝해요. 네, 두 가지 색깔이 보이는데요. 먼저 초록색, 그리고 노란색이에요. 작은 뿔이 있는 게 수컷이에요. 네, 수컷은 뿔이 있죠. 뿔 색깔은 아마 빨간색? 주황색 같기도요. 우와, 여기 돌 위에서 놀고 있네요. 화려한 꽃딱정벌레는 과일을 좋아해요. 냠! 저도 과일 좋아해요. <laughs> 우와, 이거 보세요. 지금 들고 있는 아크릴판 위에 갑각류를 올려뒀어요. 네, 얘들은 바르툴라 달팽이에요. 와우, 달팽이가 정말 귀여워요. 여기 작고 단단한 껍질이 있는 게 보이죠? 네, 몸을 보호해준답니다. 와, 이 달팽이의 원래 고향이 어디냐 하면 타이티예요. 와, 저도 타이티가 좋아요. 햇살이 내리쬐는 아름다운 곳이죠. <laughs> 사실 이 달팽이는 이제 야생에선 볼 수 없어요. 동물원에서만 살고 있는 거죠. 사육만 돼요. 그래서 이 달팽이를 원래 서식지로 돌려보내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어요. 지금은 일단 관찰해볼까요? 음식 먹는 걸 구경할래요. <laughs> 안녕.
와후! 오늘 시애틀의 우드랜드 파크 동물원에서 동물들에 대해 정말 즐겁게 배웠죠? 네, 아주 재밌었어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하지만 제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아주 간단해요. 이름을 검색하세요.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BLIPPI, 블리피. 잘했어요. 자, 저는 다시 가서 동물에 대해 더 알아볼래요. 갑니다.